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지금 저는 신품종 개나리 앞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저희가 지금 생산하고 있는 개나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 어, 꽃이 지금 엄청 많이 피었거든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꽃 개화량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실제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그런 나무이고요. 어, 저희는 포트는 다섯 치 포트를 이렇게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clears throat> 지금 꽃이 엄청 많이 들어온 게 이렇게 보이시죠? 일반 개나리보다 꽃이 훨씬 많이 들어왔고요. 지금 원래는 개나리가 연생이 좀 오래돼야 꽃이 많이 피는데 이거를 딱 봐도 꽃이 진짜 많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연생이 많이 안 됐는데도 꽃이 개화가 굉장히 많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꽃도 어, 많이 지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꽃은 좀 지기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보려고 일부러 이렇게 찍었고요. 뿌리 상태도 이렇게 좋습니다. 뿌리 굉장히 건강하게 잘 돌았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화분묘이기 때문에 정말 시기 상관없이 겨울에도 땅만 파진다면 식재 가능한 그런 포트묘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 신품종 개나리 좀 차이점이 꽃이 꽃잎이 좀 더 큽니다. 일반 개나리는 좀 얇고요. 이거는 꽃잎이 굉장히 큰 편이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게 되면 꽃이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 이게 마디에 꽃눈이 일반 개나리보다 훨씬 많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지금 포트가 좀 작아서 많이 꽃을 안 피운 편이고, 나중에 가면 여기 전체가 꽃이 뒤덮여서 정말 가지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꽃이 많이 개화하고요. 그리고 이 개나리의 또 장점이 이렇게 직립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쭉쭉 직립성으로 자란다는 장점이 있고, 또 일반 개나리가 굉장히 옆으로 처져서 그런 부분들이 조경을 할 때 좀 장애가 됐었는데, 이런 이 신품종 개나리 같은 경우에는 위로 쭉쭉 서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독립수 그리고 울타리로서도 굉장히 가치가 높은 그런 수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 수종은 유럽에서 왔고요. 저희 우리나라에서 이 내한성도 테스트가 완료된 나무입니다. 실제로 강원도에서도 이 나무를 굉장히 많이 식재해 놓은 조경 현장도 제가 한번 다녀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개나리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이 개나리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주문을 많이 넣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수종이 모두 팔리기 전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어 봤고요. 저희는 도매 업체이기 때문에 택배 작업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 수종 필요하신 분 계신다면 직접 오시거나 아니면 화물로 주문해 주시면 어, 최소 수량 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